언제나 넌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 학교 다닐 때부터 너를 만나러 가면 항상 너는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었지. 특별히 내가 늦는 것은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너는 항상 나보다 먼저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어. 한번은 너에게 물었지. 먼저 나와 있는 거 싫지 않아? 그러니 너는 그렇게 대답했었지. 아니야, 나는 그게 좋아. 그렇게 대수롭지 않다는 듯 너는 말했었고 나는 그러려니 했어. 그러던 어느 날 너는 내게 있어 설렘이란 무엇이냐 물었고 나는 함께 웃을 수 있는 순간이라고 답을 했었지. 그리고 나는 너에게 같은 질문을 했고 너는 내게 있어서 설렘은 기다림이야 라고 답했지. 그 순간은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거야. 늘 데이트가 끝나고 너를 바래다주는 순간은 아쉬움 가득이었는데 이제는 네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 있을까?